제가 만약에 이천이십삼 년에 시험을 봤으면 아마 떨어졌을 겁니다.
이제 승무원을 채용을 할 때 이런 이미지들을 좋아한다.
음. 어, 일단, 음,
어, 그러니까 막 딱 정말 이 질문은 꼭 나온다. 뭐 이런 거.
일단 질문 반드시 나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laughs>
<laughs> 네, 저는 라온제나 강사 김지현입니다.
네, 오. 아, 우리 김지현 강사님은 전직. 어, 정말 이게 겉에서 보기만 해도 정말 승무원 막 이렇게 <laughs> 느껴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어느 항공사였죠?
아, 저는 대한항공 국제선 승무원으로 근무를 했었고, 현재는 라온제나에서 책임 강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우, 어, 저는 승무원이 되고 싶었으나 다리가 짧아.
네. 네.
<laughs> 네, 어, 키 굉장히 크시잖아요.
<laughs> 아쉽습니다.
음, 음.
어, 키는 큽니다, 제가.
<laughs> 그래서 저는, 어, 승무원보다는 앞에 보는 이 기내방송 스피치라는 이제 책을 쓴 저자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제가 예전에 신구대학교에서 항공서비스과 겸임 교수로 일을 하면서 그때 이제 신구대 교수님, 이나홍 교수님하고 같이 협업해서 이 책을 썼었는데, 이제 기내방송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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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어, 면접을 어떻게 하면 잘 볼 수 있을까? 네, 승무원으로서 어떤 좋은 목소리를, 어, 내야 합격할 수 있을까? 또 서비스를 잘할 수 있을까?
네.
뭐 이런 거에 대한 책을, 어, 쓴 저자이기도 합니다.
네.
자, 우리가 오늘 뭉친 이유가 뭐죠?
어, 우리 청취자들에게 승무원 학원에선 알려주지 않는, 하지만 직접 시험을 본 사람들이 꼭 말해주고 싶은 스피치에 대한 집중적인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네. 음. 네.
제가 만약에 이천이십삼 년에 시험을 봤으면 아마 떨어졌을 겁니다.
어, 왜요? 음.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요즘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면접 트렌드가 있습니다.
아오.
그러니까 저희 때는 문을 열고 들어가면 그냥 면접관이 두서없이 질문을 하셨어요. 그냥 하고 싶은 질문.
오, 예. 음. 음.
뭐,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그 시대 때 있었던 개인 중심 특성의 면접이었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고, 네, 개인 중심으로 그냥 해당 업무와 상관없이 면접관들이 그 사람을 개인적으로 평가하는 지표에 의해서 채점을 했던 것이고,
어, 개인 중심 특성이요? 그러니까, 음. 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인성이 좋은지, 뭐 태도는 어떤지, 인생관은 뭔지, 뭐 이런 거 좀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좀 바뀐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네. 좀 쉽게 말하면 그냥 마음에 들면 뽑히, 뽑혔던 거죠.
아, 그때는?
네, 그렇죠.
<laughs>
<laughs> 근데 지금은 정확하게 면접표가 근거에 의해서 해당 중심 여-, 업무를 얼마나 잘 수행할 것인가 역량 지표로 면접을 뽑게 되어 있고 체계적인 질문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사실 저는 그런 질문을 받지 않고 그냥 뽑혔습니다.
어. 오.
예뻐서.
<laughs>
<laughs>
지금이랑 좀 다르셨나 봐요.
어, 어우, 제가 이십 대 때는 큰일 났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승무원으로서 물론 이제 예쁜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 기본적으로 그 사람에게 느껴지는 어떤 분위기 이런 게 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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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근데 우리 강사님은 좀 분위기에서 약간 지적이, 약간이 아니라 많이 지적이고 <laughs> 이게 품격이 있기 때문에 합격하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승무원을 채용을 할 때 이런 이미지들을 좋아한다.
네, 네. 약간 그래도, <laughs> 음, 네. 음, 음. 일단, 음, 그것도 시대별로 조금씩 다르다고 볼 수 있겠죠.
음. 어.
일단 full service carrier 같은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 같은 대형 항공사는 스타성보다는 조직성을 더 중요시 여깁니다.
어.
그래서 개인적인 끼나 스타성을 발휘하는 것보다는 조직에서 잘 협업할 수 있는지, 그리고 본인의 모습보다 유- 어느 정도 유니폼과 어울리고 회사의 이미지를 잘 보여줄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면, 외항사나 엘씨씨 같은 경우는 개인의 개성을 중요시 여기고 그 이벤트적인 요소도 잘 소화할 수 있는 끼가 있는 승무원들을 사실 선호하는 항공사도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어. 아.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무슨 카페나 선배들한테 저는 승무원 이미지인가요?
음.
어, 너무 안타깝습니다. 승무원들 이미지라는 건 정확하게 없고 좋은 인상과 음, 회사를 대표할 수 있는 깔끔한 언행, 음, 품격 있는 자세, 어느 누구나 외모는 다르지만 가지고 있는 매력은 다 여러 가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어. 음. 어, 그렇죠.
근데 누구처럼 생겼다고 어느 항공사 이미지래, 이거는 조금 우리가 구시대적인 멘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아. 네, 그러니까 사람마다 자기만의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음,
그래서 너무 이게 약점이나 단점에 집중하기보다는 어, 나는 이런 매력이 있어.
음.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 나는 뭐 이렇게 키가 크진 않지만 뭐 이렇게 상대방을 대할 때 따뜻하게 무언가를 배려하고 희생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
네. 음, 네. 음, 음, 네. 네.
좀 뭐 표정이 나는 굉장히 밝아.
음, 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만의 강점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음.
비행기가 하늘에 딱 이륙 후에 가면 정말 승무원들끼리 하나의 기업이 돼서 이곳에서 저곳으로 가는 것이거든요.
음.
한 명의 캐릭터가 필요한 게 아니라 다양한 승무원들이 있어야지 우리는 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러겠네요.
그래서, 그래서 서비스직이 전공 무제한인 겁니다. 무- 전공이 정해져 있으면 안 되는 직종이죠.
아.
왜?
아.
다 아무나 할 수 있어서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나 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모두가 필요해서입니다.
와. 그러니까 그런 개개인들이 모여서 하나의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함께 했다면 저희 팀은 난리 났죠.
<laughs> <laughs>
난리 났죠.
<laughs> 아, 그러니까 오늘 한 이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차피 다양한 그런 이미지, 다양한 역할을 하는 승무원을 뽑으니 어, 질에 쫄지 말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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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본인의 강점을 살려서 본인의 품격과 본인의 매력을 살려보자.
오, 음. 음, 그래요.
음. 네.
어, 승무원이라는 이제 직업을 만약 이제 면접을 보러 가면 꼭 나오는 그런 이제 질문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어, 일단, 음,
어, 그러니까 막 딱 정말 이 질문은 꼭 나온다. 뭐 이런 거.
일단 체력을 묻는 질문 반드시 나옵니다.
아,
승무원들이 그만두는 이유 일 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힘들어서.
체력입니다. 체력을 묻는 질문 반드시 나오고요.
어, 어,
어, 실제로 체력 검사 때 떨어지는 승무원들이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네.
오,
그래서 우리 어린 친구들 너무 다이어트 무리해서 하지 마시고 건강 챙기시는 거, 이미지만큼 중요하다는 거.
음,
그리고 또 하나는 가장 필수 핵심 역량이 바로 서비스죠. 어, 혹시 대표님, 원장님, 서비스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갑자기? <laughs> 갑자기? 아, 지금 준비도 안 했는데?
네, 서비스라는 건 한마디로 뭘 하는 직업일까요?
음, 서비스는
네. 아, 정말, 음, 우리 언어의 마술사시니까 궁금합니다. 과연 임유정 원장님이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laughs>
아, 네네.
서비스는, 어, 그 사람, 눈에, 그러니까 눈에
네. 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게 저는 서비스라고 생각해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 팔십 퍼센트를 하셨습니다.
어, 진짜.
서비스는 내가 똑같은 행동을 하거나 똑같은 무언가 행위를 할 때 그것을 더욱더 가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서비스입니다.
음, 음, 음. 와, 그러니까 같이.
가치, value를 주는 게 바로 서비스인데 이게 문제는 어려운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응. 아, 어머머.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맨의 자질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매뉴얼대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실현하는 게 바로 서비스 직종이죠.
어, 그렇죠.
근데 그걸 맞춰주셨습니다.
오, 역시. <laughs> 그러니까 이 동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서비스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승객들한테 어, 친절해야 한다.
네. 네.
그리고 친절하게 웃어야 한다.
네.
이건 사실은 그냥 눈에 보이는 매뉴얼이지만 왜 웃어야 하는지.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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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승객들이 비행기를 탔을 때의 어떤 불편함, 그리고 새로운 곳에 가는 어떤 설렘도 있지만 좀 두려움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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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특히나 기내에서 이렇게 뭐 유학을 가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정든 내 고향을 떠나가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비즈니스가 잘 안 돼서 이제 좀 힘든 분들도 있을 거고.
음. 네. 음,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그냥 단순히 웃으면서 서비스를 한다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부분은 어, 저분이 어떤 상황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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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분이 뭘 좋아할까? 그리고 저분이 좀 약간 까칠하고 이런 뭔가 어, 클레임을 좀 거는 강한 사람이라면 어, 저분의 마음은 얼마나 지옥이길래 지금 왜 어, 우리한테까지도 그런 감정을 어, 호소를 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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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내가 그러면 어, 조금 더 이분의 마음을 여유 있고 편안하게 해줘야겠다.
그렇죠. 너무 정확하세요. 음, 맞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실 눈에 보이지는 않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냥 막연히 웃으면서 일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의 감정을 따라가고 상대방과 소통하면서 업무를 하는 것이지 우리는 그냥 웃으면서 일을 하려고 비행기에 탄 것이 아니라고 그 말씀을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음. 아, 네. 와. 아니, 우리 이런 멘트 적었다가 여러분 면접 볼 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이거 유튜브를 이제
저는 서비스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바로 가치를 실현하는 것이죠. 네.
네, 가치를 실현하는 겁니다. <laughs> 이런 거.
네네. 아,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가면 면접 때 어떤 질문이 꼭 나오냐고 물어보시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자, 어,
와. 음, 음. <laughs> 어, 되게 잘 돌아간다.
정신을 똑띠 차리고, 자, 네.
어, 뭐 삼천포로 갔다가 다시. 어.
<laughs> 이렇게 서비스 역량이 있는지를 물어보기 때문에 바로 롤 플레이가 빠지지 않는 질문이죠.
아, 롤플레잉 면접을 많이 보는데, 음.
그게 바로 서비스 여- 직무 역량이 있는지 테스트해보는 질문이죠.
아, 그럼 대표적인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롤플레잉에서. 음, 음.
너무 종류가 많아서 연습한 거에서 나왔다는 친구가 한 명도 없을 정도입니다. <laughs>
그럼 뭐예요? 준비해봤자 소용이 없다?
어, 어, 서비스에 당연한 진심 어린 이해를 해야 하면 어떤 질문이 나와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와.
음, 네, 네, 네.
그러면 보통, 그러니까 승무원 지원하는 사람들이, 어, 일단은 좀 마음이 좀 착하고, 기본적인 어떤 인성?
네, 네. 음, 음, 음,
뭐 이런 것들이 좀 좋아야 롤플레잉 면접을 보든 뭐라든 좀 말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네, 네. 거기 하나 더 얹을까요? 약간 그냥 착한 거 말고 약간 야무짐?
야무진 센스.
센스? 음, 그게 빠지고 또 착하면 곤란하죠.
어, 근데 진짜 어렵다. 키도 크고, 예뻐야 되고, 정말 착해야 되고, 야무져야 되고, 진짜 완벽한 여성상인 스튜어디스는.
어렵죠. 음, 그게 다 조금 조금씩 평범하다고 볼 수 있죠. <laughs>
<laughs> 왜 평범해, 왜 평범해?
너무 완벽한 사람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어, 음, 음.
그럼요. 네. 자, 우리 모두 그러지. 우리 뭐 다 뭐.